박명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께서 출간하신 엄마가 일 등 선생님, 엄마표 영어과외는 선생님의 노력과 노하우가 고스란히 잘 담겨있는 책인데요. 간단히 책에 대해 소개해 주시죠.
그 책의 내용은 저와 저희 가족들의 경험담을 적은 책입니다. 아, 제가 아이엠에프 때 사업에 실패했는데 그 당시에 큰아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둘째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근데 사업에 실패한 뒤로부터 사 년 동안 두 아이가 여섯 번 전학을 다녔고, 그리고 그 와중에 왕따를 당하고 정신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큰아이가 중학교 일 학년이 되고 첫, 둘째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됐을 때 이제 그때부터 정신을 좀 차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두 아이에게 예, 집에서 엄마가 영어 공부를 좀 봐주게 했는데, 그 결과 그때부터 지금, 지금 두 큰아이가 지금 대학교 사 학년, 둘째가 지금 대학교 이 학년입니다. 어, 대학생이 될 때까지 두 아이는 한 번도 사교육을 받지 않고, 어, 영어 공부를 집에서 했는데, 어, 지금 현재 토익은 대학생이지만 토익은 팔백 점을 넘은 그 과정을, 어, 적은 내용이 바로 그 엄마가 일 등 선생님 그리고 엄마표 영어과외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특별히 영어 학습 사 단계에 대해 강조하셨는데요. 영어 공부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우리 어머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어머님들께 사 단계 영어 학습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저희 큰아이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 다음에 대학교 사 학년 될 때까지 그 사이에 공부를 언제 그 하, 그 영어 공부를 시켰는데, 그 방법을 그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사 단계 영어 학습법이라는 이제 예, 그 학습, 학습법이 탄생하게 된 거죠. 그걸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일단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이런 네 가지, 예, 우리가 언어 생활이라고 하는 네 가지 구성 요소를, 어, 단계별로, 뭔가 듣기부터 시작해서 읽기, 말하기, 쓰기까지 이 네 단계를 거치는, 어, 영어 학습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걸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듣기는 이런 동화책으로 아이가 원어민 녹음, 원어민의 목소리로 녹음된 테이프를 들으면서 이 책의 문장을 눈으로 따라가는 그러므로 해서 그런 학-, 어, 공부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 우리 아이는 원어민의 소리를 적응을 하면서 그리고 더불어 교재에 있는 그 영어 문장을 눈으로 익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약 한 일 주 내지 이 주 정도 공부를 하게 되면은, 예, 소리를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그런 단계가 됩니다. 이제 그때부터 바로 이제 읽기 단계를 공부하게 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하면서, 아, 그 외국 사람들 많이 말씀하죠. 아, 한국 사람이 쓰는 영어는 콩글리시다. 근데 바로 그 콩글리시를 라는 그 단점을 이 읽기 단계에서 모두 고쳐진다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읽기 단계는 뭐냐면은 듣기 과정에서 우리 아이가 원어민의 소리에 적응된 그, 그 소리를 바탕으로 해서 책을 보면서 자기가 원어민의 목소리를 흉내내서 예, 자기가 책에 있는 내용을 따라 읽는, 즉 모방하는 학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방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원어민의 소리가 내 귀에 들리고 또 내가 그 원어민 소리에 맞춰서 영어 책을 따라 읽게 되면은 그 목소리도 내 귀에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소리를, 원어민의 소리하고 내 목소리를 합치시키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우리 아이는 다른 잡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 그, 그런 그 순간에 우리 아이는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는, 그리고 원어민의 소-, 목소리에 거의 근접하는 원어민 발음이 나오기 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런 학습을 단계를 읽기 단계로 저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또 일주일 내지 이 주 정도 공부를 시키게 되면은 우리 아이는 책을 보지 않고도 이 교재에 있는 내용을 원어민의 소리로 기억해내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죠. 이제 그런 단계에 들어가면 이제 우리 아이는 이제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지금까지 읽기 단계, 듣기하고 읽기 단계 통해서 습득하고 적응된 영어 교재 내용을, 원어민의 소리를 내 입으로 이제 실제로 연습하는 그런 단계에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이제 그, 그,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아이는 이제 free talking, 그러니까 영어 회화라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런데 그 듣기, 읽기, 그다음 말하기까지 우리 아이는 책을 보면서 원어민 소리를 듣고 그다음에 따라 읽고 그다음에 이런 과정을 했기 때문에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이제 말하기 단계 끝나게 되면은 바로 이제 영어 원어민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노트에다가 원어민 소리를 말한 내용을, 교재 내용을 노트에 옮겨줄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이제 쓰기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네 단계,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이 네 가지 과정을 통해서 영어 그, 우리 아이가 배운, 공부한 이 교재 내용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완벽하게 습득하게 되는 학습법을 사 단계 영어 학습법이라고 저는 말을 합니다.
그 선생님 사 단계 영어학습법으로 공부를 할 때요. 특별히 그 아이들이 좋아하는 영어 동화책을 추천을 하셨는데 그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아이들이 처음 겨-, 접하는 영어를 공부하게 하면서 내용도 전혀 모르는 창작 동화나 또는 그 어려운 이야기를 가지고 주제 그런 그 내용이 담긴 영어 교재를 하게 되면은 아이는 영어 그 소리에 적응하려 하랴, 그 다음에 이 교재 내용을 파악하느라 몹시 피곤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 그 아이들한테 친숙한 영어 동화책을 사용하게 되면 아이들은 자기 옛날 얘기 그 듣듯이 그 내용을 접근하면서 더불어 이제 영어를 처음 보는 영어를 어, 공부하기 때문에 그만큼 받는 스트레스가 적죠. 그래서 저는 그 우리 아이들 처음 공부하는, 영어를 처음 공부하는 초등학생들 경우 또는 유치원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경우는 아이들한테 친숙한 그런 소재가 담긴 동화책을 사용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아이들이 흥미를 잃지 않고 더욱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선생님께서는 바쁘신 강의 일정 속에서도 엄마가 일 등 선생님 사이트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그 엄마들의 궁금증에 친절히 답글을 달아주시는 걸로 유명하십니다. 그 어머님들의 가장 많은 궁금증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궁금증은 어, 어떻게 하면 내 자식을, 내 아이를 다른 아이보다 더 잘 빨리 가르칠 것이냐, 이게 중, 이게 굉장히 큰 궁금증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우리 그 회원들한테, 우리 홈페이지 회원들한테 동일한 프로그램을 제-, 제공을 합니다. 즉 같은 실력, 같은 학년이라면은, 어, 그 학습 그 과정을 동일하게 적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그 일정한 과정을 끝, 끝, 그 마친 다음에 그 결과를 종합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예, 뭐 많은 회원들은 그, 그 과정을 다 끝나기 전에 일주일 만에 또는 며칠 만에 이 방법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효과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이걸 굉장히 궁금해 하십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걸 종합해 보면은 물론 뜻은 이해하죠. 그러니까 같은 프로그램을 적용한 사람이 많다 보니까 우리 아이는 그 속에서 얼마만큼 빨리 나가고 있는지 알고 싶은 거고, 그리고 그건 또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내 자식을 다른 애보다 더 빨리 효과를 보게 하려는 그런 의지가 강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그 자녀 교육에 대한 메시지를 부탁드릴게요.
내 자식이 어떤 나쁜 버릇이 있는데 또는 집중이 안 되는데 또는 뭐 공부 습관이 안 되는데 이런 말씀 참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그것은 그, 그런 습관은 어디, 어디가 잘못됐는지는 부모님들이 가장 잘 아세요. 근데 그거를 자꾸 우리 부모님들은 자꾸 남한테 의지해서 그걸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사교육 문제 같은 게 굉장히 크게 이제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 그 자식은 자기가 그, 그, 어, 이 세상에 나오게 했는데 그런 자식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절대로 남이 아닙니다. 학원 선생님도 아니고 학교 선생님도 아닙니다. 부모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부모, 그걸 인정을 하시고, 어, 내 자식의 단점이 무엇인지 찾아서 그것을 어떻게 채워질 것인지 연구하는 것이, 예, 우리 자녀를 가장 잘 훌륭하게 키우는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역시 우리 자녀분들 교육에는 우리 어머님만큼 좋은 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 요즘 사교육비 부담으로 정말 고민이 많으세요. 이런 어머님들께 유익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네요. 오늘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